한 판 더 볼까?
제 지식을 시험해 놀라긴 이름.
아밍 준비됐어. 아밍만 믿어.
오늘도 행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핫!
시작하겠습니다. 제대로 해볼까요?
가소롭군요.
금방 끝장내줄 거야. 갈까?
제가 손보죠.
행운이 따를 거예요. 다섯 계절의 정령들이여. 힘을 빌려주세요.
처리할까요?
귀찮은 사람들이네. 빛과 함께 사라져!
어디 피해보시지.
응하지 않을 이유는 없. 고작 그 정도는.
이길 준비 끝! 부탁해!
안심해요.
これ以上終わらせなきゃ。
오늘도 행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제 지식을 시험해 볼까요?
내 실력 여기로만 보여줄게요.
알겠습니다.
아밍 준비됐어. 자,
가소롭군요.
행운이 따를 거예요. 핫!
처리할까요?
금방 끝장내줄 거야. 하!
시작하겠습니다. 놀라지 말라고요.
응하지 않을 이유는 구해드리죠.
오늘도 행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도와주세요.
이길 준비 끝! 갈까?
<laughs> 이쯤이 가소롭군요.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조금만 참아.
귀찮은 사람들이네.
행운이 따를 거예요. 어라라?
물론이지.
제 지식을 시험해볼까? 고작 그 정도입니까?
아민, 준비됐어. 절대 질 수 없어.
처리할까요?
내 실력 약간만 보여줄게요.
오늘도 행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구원하소서.
이길 준비 끝. 자!
묵사발을 내주지! 내 주먹을 잘 보라고!
가소롭군요.